큰 틀에서 보면 큰 차이는 없지만 좀 세분화해서 설명을 드리자면, 자, 비발치 교정이 있어요. 이를 뽑지 않고 교정치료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, 그런 경우에는 인비절라인이 조금 더 짧은 경우가 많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제가 실제로 치료를 해봐도 짧은 경우가 많아요. 반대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를 뽑는 교정, 발치 교정이 있습니다. 이 경우는 두 개가 비슷하거나 이 부착형 장치가 조금 더 치료기간이 짧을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장치를 얼마나 잘 껴주시냐에 따라서 약간 차이가 날 수는 있습니다. 이 장치는 기본적으로 치아를 움직이는 방식의 차이지 결과의 차이를 만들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치아가 한번 그 위치에 이동하고 나면 이건 브라켓으로 교정을 했든 인비절라인으로 교정을 했든 큰 차이가 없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면 유지 방식은 동일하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. 사실 저도 교정을 했거든요. 제가 15년도 더 됐지만 그때 이런 부착형 장치로 해봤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교정을 하라 그러면 또 다른 방식인 인비절라인으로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 교정 장치 선택에 있어서 사실 제일 중요한 부분은 본인이 어떤 장치를 원하느냐예요. 결과의 차이는 저희가 잘 만들어 드릴 거니까 어떤 장치를 하든 치료 결과의 차이는 없습니다. 그래서 나는 보이지 않는 장치, 편한 장치를 원하시면 이런 인비절라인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런데 이 장치를 선택하실 때 주의사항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잘 껴주셔야 돼요. 본인이 꼼꼼하게 장치를 잘 낄 수 있다 그러면 인비절라인이 좋습니다. 자, 반면에 나는 도저히 이 장치를 꼈다 뺐다 할 자신이 없고 나 장치도 잘 잊어버리고 힘들 것 같다 그러면 이런 부착형 장치를 해주셔야 돼요. 다만 이 장치는 제일 중요한 점이 있어요. 뭐냐? 칫솔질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제일 걱정하는 충치나 잇몸이 안 좋아지는 부작용이 더 쉽게 더 많이 발생됩니다.